너무 크게 큰 옷이랑 먹을 뻔했잖아.
먹을 수 있잖아.
어, 먹을 수 있지.
츤데레?
솔직함, 당당함?
반전 매력이.
강한 힘.
포스터는 늘 작품의 임팩트를 보여주고 단면적으로 어떤 이 스토리를 가늠케 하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만화하고의 싱크로율 그리고 또 얼마만큼 캐릭터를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그걸 가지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세계관의 최강자니까 그냥 되게 막 그냥 쑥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빙 오리지널 아일랜드에서 반역을 맡은 김남길입니다. 되게 오래전부터 제주도를 지키고 있는 의문의 사나이.
그렇지. 좀 더 올려볼게, 팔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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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숙였다가. 좋아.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안 들어줄 것 같지만 사실은 전부 다 들어주고 그거보다 더 신경을 많이 쓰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츤데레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랜만이네. 반은 단벌 신사예요. 지금 입고 있는 의상이 반이 늘 입고 있는 의상인데 이 의상도 뭐 귀찮아서 아니면 옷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옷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조금 있어요. 그거는 공개가 되면 그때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빙 오리지널 아일랜드에서 원미호 역할을 맡은 배우 이다희입니다.
좋아. 점점 점점 돌면서 측면으로.
네. 대한그룹 재벌 <laughs> 3세이고요. 철부지 같은 면도 있는데 알고 보면 되게 따뜻한
그렇지. 좋아.
제주도의 한 학교에 자숙을 하러 내려가게 되면서 이제 그 안에서 어떤 일을 겪게 되는 미호의 시그니처 색깔인 것 같아요. 컬러. 꼭 하고 싶었던 욕심이 많이 났던 작품이었어요.
안녕하세요. 티빙 오리지널 아일랜드에서 요한 역을 맡은 차은우입니다. 평소에는 장난기도 많지만 구말할 때만큼은 굉장히 강력한 포스가 느껴지는 세상을 구원해야 하는 소명을 가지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굉장히 좀 암울한 과거도 있는
밝은데 어두운 친구인데 그걸 표현하는 포즈가 뭐가 있을까?
그 신부님의 사제복을 입었고 여기 반지도 있고 십자가 귀걸이도 했다. 맞아, 작품에서 이 귀찌를 한 게 처음이에요. 액션 씬이 좀 거대하고 많기 때문에 상처 분장도 좀 하고 밴드도 좀 붙였다가 진행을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빙 오리지널 아일랜드 시청자 여러분. 저는 아일랜드에서 공탄 역할을 맡은 성준입니다. 저는 아일랜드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인물입니다. 감옥 같은 곳에서 반과 형제처럼 큽니다. 강한 힘, 무력으로는 가장 강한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 아일랜드.
정말 영혼을 <laughs> 갈아서 넣었던 그런 작품이거든요.
저희 드라마 보시면서 올 겨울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